됐을까요? 네. 지금부터 고 김용균 특조위 권고안 정부 이행 계획 발표에 대한 발전 비정규직 김용균 동료들의 입장 발표 기자회견을 진행하겠습니다. 고 김용균 노동자가 안타까이 세상을 떠난 지 1년이 훌쩍 지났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특조위 권고사항은 진행되지 않았고 당정 협의사항은 이행되지 않았고 김용균법 하위 법령은 퇴행을 거듭하며 본 취지를 잃었습니다. 김용균 님이 일하던 발전소의 노동 현실도 전혀 바뀐 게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 고 김용균 특조위 권고안에 대한 당정 정부 이행계획 당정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에 대한 동료들의 말씀 들어보고자 정론관에 모였습니다. 오신 분들 소개하겠습니다. 한국발전기술 신대원 지부장님 및 조합원 여러분 오셨습니다. 김종민 민중당 노동법 새로고침 특별위원장 오셨습니다. 기자회견 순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대원 지부장님께서 발언해 주시고 이준석 태안화력지회 지회장님께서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그럼 말씀 이어서 듣겠습니다.
네, 언론인 노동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됐어요. 네. 네, 이 자리에 오신 언론인 노동자 여러분들과 우리 동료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저희는 유감스럽습니다. 오늘 아침에 기습적으로 이렇게 당사자 노동자들과 대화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특조위 권고안을 입맛대로 발표한 정부 여당에게 분노를 금할 수 없습니다. 고 김용균 노동자는 24살의 꽃다운 나이로 억울한 죽음을 당했습니다. 저희 한국발전기술 지부는 당사자 사업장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일방적으로 위험의 외주화를 금지하겠다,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하겠다던 대통령의 약속은 온데간데 없이 당사자를 제외하고 이렇게 일방적으로 발표를 할 수 있는지 저희는 참 참담합니다. 언론 보도를 통해서 저희 석탄화력 발전소의 실상을 낱낱이 보셨을 겁니다. 변한 것이 없습니다. 대체 그러면 문재인 정부는 이 노동자들을 여전히 죽음의 구렁텅이로 몰아넣겠다는 말과 같다고 봅니다. 문재인 정부의 노동정책은 사실상 파행이었고 노동자를 기만했고 우롱했습니다. 더구나 국민의 건강, 생명, 직결되는 전기를 생산하는 이 발전소의 실태가 바뀌지 않았는데 마치 바뀐 것처럼 호도하는 이 작태는 더더욱 분노를 금할 수 없습니다. 그 수많은 권고안, 석탄화력 발전소 특조위뿐만이 아닙니다.
정부 스스로가 조사를 하고 이행하겠다고 했던 그 약속마저 다 스스로가 부정하는 꼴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멈출 수가 없습니다. 여전한 이 노동차별 속에서 우리 노동자들이 어쩌면 앞으로 1급 발암물질 속에서 죽어갈 수밖에 없는 이 현실에서 저희는 이 정부에게 끝까지 요구할 겁니다. 우리 노동자들 책임지라고. 그래야 맞지 않겠습니까? 이 정부의 대책으로는 죽음의 행렬을 멈출 수 없습니다. 저희는 끝까지 우리 민중당과 함께 결사투쟁할 것을 이 자리에서 밝힙니다. 네, 이상입니다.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고 김용균 노동자 당사자 사업자 한국발전기술 지부는 문재인 정부의 기망적 행위를 규탄한다. 문재인 정부는 제2, 제3의 김용균 노동자를 기어코 다시 만들겠 의지를 오늘 밝혔다. 노동자 생명과 안전을 외면하고 기업과 자본에 굴복한 것이다. 정부가 약속한 노동 존중의 박근혜 이명박 정권과 대체 뭐가 다른가? 결국 가진 자들에 의한 정부임을 자인했다. 석탄화력발전소 비정규직 노동자였던 고 김용균 노동자의 교훈은 깡무리 무시하는 발표이다. 생명과 안전을 글로 배운 정치자 영업자들은 역겨움의 용균이의 동료들의 분노를 금할 수 없게 되었다. 특조위 권고를 무시했거나 이행하지 못했는지 그 권고안마저 정부 여당 입맛대로 당사자들의 의견을 무시하고 일방적 발표를 여론에 잠재우고자 노동자를 철저히 우롱했다. 여전히 1급 발암물질과 함께 언제든지 안전사고 위험을 안고 사는 고 김용균의 동료들을 정부는 죽는 날까지 책임져야 할 것이다. 또한 정부의 기만을 보고 있을 수 없기에 국민들께 알린다. 국민의 건강을 침해하는 정부의 미세먼지 저감 정책은 분명 옳은 것이다. 하지만 국가가 책임있게 운영하기 싫었는지 현재 고 김용균 노동자처럼 여러 하청회사가 연료환경설비를 운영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불법 파견과 권한 없고 제한적인 하청회사에 일감을 주고 저임금으로 사람을 갈아 넣으면 운영한다는 모순적인 현실이다.
이게 국민의 건강을 기만하는 게 아니면 무엇이란 말인가? 일부 한국전력 지분이 있다는 이유로 한전산업이라는 민간회사를 자회사 공기업 정규직화한다는 건 더욱 어처구니가 없다. 자유총연맹의 막대한 배당금과 지분 매각, 차액을 주려 하고 일감을 몰아주는 것이다. 이미 언론을 통해 배임 횡령, 인사청탁 등 비리들 점철된 기업에 얼마나 특혜를 주려는 건가 의구심이 든다. 우리 한국발전기술지부는 불의한 정부에게 강력하게 요구한다. 하나, 특조위 권고안을 정직하게 이행하라. 하나, 문재인 대통령은 고 김용균 노동자의 약속을 지켜라. 한국발전기술지부는 고 김용균 노동자의 희생이 헛되지 않게 노동의 가치를 실현되고 평등한 세상을 위해 함께하겠다. 2019년 12월 12일 한국발전기술지부 일동.
고맙습니다.